자, 이번에는 곧 강동구로 넘어왔습니다. 강동구 1등, 그게 뉴스에 많이 나왔던 그라시움입니다.
네.
그라시움은 고덕주공 2단지예요. 2단지인데 얘도 보시면 지지선이 이렇게 하다가 깨지고 나니까 깨졌다가 말았죠. 이렇게. 그리고 근데 얘는 좀 덜 올랐네. 그쵸? 덜 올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요도 또 초록색 또 지지선이 깨지고 나니까 이 사탄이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는 30년 지지선 IMF랑 2012년부터 쭉 올라온 거를 딱 하면 살짝 안 났어요. 그리고 얘는 아직 워낙 급하게 빠졌기 때문에 풍덩 담그긴 했지만 여기서 빠지면 아까 돌아서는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확대를 보면 많이 빠지게 됐죠. 평균 가격이 17억 5천에서 11억 8천까지 빠졌으니까 6억이 빠진 거예요. 평균적으로. 물론 평형에 따라서 더 빠진 것도 있겠죠. 자, 근데 이것도 보시면 여기서 중위선이 돌아서고요. 볼린저 밴드 벌어지고요. parabolic 내려오고요. 구름대 깼는데 지지선이 딱 만난 거예요. 30년 지지선. 그렇지만 얘는 이미 후행 span이 깨갖고 놀았어요. 즉 고점 대비 32% 빠졌고요. 많이 빠졌죠. 그다음에 되돌림은 44.8%, 38.2% 피보나치 계수보다 더 빼고 50%보다는 덜 빼고 딱 중간에 있다가 지지선이 여기 있으니까 요런 상황이고요.
네.
이제 고레일을 볼게요. 고레일은 얘는 고덕 시영이에요. 고덕 시영도 많이 올랐다가 빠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추세선을 딱 보니까 얘는 무너졌죠.
네.
자, 이번에 여기도 또 추세선을 쫙 그다가 보니까 무너졌죠. 무너졌는데 IMF 대비 30년 지지선을 쭉 그으면 깨졌게 안 깨졌게요? 깨졌어요.
깨진 거네요. 네.
눈으로 멀리서 봐도 깨졌죠. 자, 볼게요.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폭락거래가 두 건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요?
20평대랑 30평대랑 폭락거래, 직거래인데 폭락거래가 있어가지고 16억 5천 평균가가 9억 6천이에요.
음.
10억이 깨진 거죠. 9억대 거래가 있고 7억대 거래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갖고 정상거래가 좀 신고되니까 번지점프한 것처럼 되는데 요 추세선을 지금 깨고 내려왔습니다.
음.
지금 이 아파트는 되게 약한 거예요. 다른 거에 비해서. 자, 보세요. 고점 대비 43% 빠졌어요. 아까 뭐 28% 빠지고 막 이랬잖아요. 그 다음에 되돌림은 65.1%.
음.
이게 뭐냐면 38.2%, 50%, 61.8%거든요. 그러니까 상승에 몇 프로 되돌림이냐인데 거의 60.8% 이상을 깬 거예요. 이거는 문제가 좀 많은 거거든요. 얘는 나중에 반등도 번지점프하듯이 세게 하겠지만 나중에 2차도 많이 폭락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그런 단지가 되겠고요.
그래요.
요것도 이렇게 돌았을 때를 기다리면 올 연말쯤은 되겠다. 그래도 그 다음 이번엔 이제 명일동입니다. 그러니까 고덕동, 상일동이 이렇게 폭락하니까 명일동, 암사동까지 이제 전염 효과가 난 거죠.
음.
자, 이거는 솔베뉴입니다. 명일 솔베뉴. 얘는 삼익그린이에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고점을 91년도 고점을 못 넘죠. 민영 아파트.
음.
삼익그린은 지금도 여기가 아마 삼익그린 2창가가 아마 한국은행 사택인가 막 그랬고 그 정도로 이렇게 비싸고 부자들이 많이 살던 데인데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번 반등에는 재미가 없었던 거예요. 이거 물가로 환산하면요 이렇게 돼요.
음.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그 시영 주공들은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갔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 고점도 났네. 그쵸?
아까 엘스나 뭐 주공 출신들은 고점 넘었다가 빠졌잖아요.
네네.
이런 그 메커니즘이 있더라고. 자, 요 지지선도 깨졌고요. 근데 요 지지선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직 거의 멀었어요. 다른 것들은 여기까지 갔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더 빠지려고 그러나 한번 이건 계속 보고 있어요.
예,
이것도.
그렇군요.
네, 그리고 확대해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네.
38.2%까지만 빠졌습니다. 여기 41%까지 이렇게 살짝 빠졌고요.
음,
구름대 지지받는 건데 여기까지도 빠질까 한번 이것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옆에 암사동에 고덕 상일이 빠지면 얘도 같이 빠진 거예요.
음,
여기도 보시면 얘는 시영 아파트입니다. 시영 아파트. 여기서 보시면 노태우 대통령 때 빠졌다가 폭등을 하죠.
음,
그 다음에 조금 빠진 다음에 이 고점을 지지받고 더 튄단 말이에요. 이런 거를 지금 골라야 된다 이거예요.
음,
이때 어느 아파트가 그렇게 될지는 계속 연구를 추적을 하면서 하락하는 패턴을 좀 봐야 되고, 요 지지선이 깨지고 나니까 리먼 사태 왔고요. 요 지지선 깨지니까 폭락이 왔습니다. 갑자기. 그런데 요 IMF 때 P1과 P2를 이은 게 다 근처에 갔어요. 그리고 막 풍덩 담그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이걸 확대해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점 대비로는 25% 빠졌고요. 좀 덜 빠진 거죠. 피보나치 retracement로는 39.6%, 38.2%랑 거의 똑같아요. 여기 38.2%. 그 다음에 중위선은 돌아섰죠. Parabolic 매도 사인이 나왔죠. 볼린저 밴드 벌어지고 있죠.
음,
구름대 딱 지지가 되면서 30년 지지선과 양운 상단 선행 span 1이거든요. 여기 지지받으면서 안타깝게도 후행 span은 깼습니다. 얘는 대세 하락으로 도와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뭐 16억 4천이 평균 가격이라면 얼마까지 빠져야 되느냐? 8억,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최바닥 8억대까지는 빠져야 된다. 그러면 50% 빠지는 거잖아요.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벤치마크형으로 도곡 렉슬 같은 경우 보면 도곡 주공입니다. 1단지예요. 조금 빠졌다가 폭등을 했어요.
음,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는 힘을 못 썼네.
아, 그렇네요.
근데 여기서 딱 했는데 여러분들 도곡 렉슬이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수익률은 제일 못 올랐어요.
음,
이 격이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못 벗어나요. 그러니까 조그만 한 방에 빠졌는데 지지선이 와버린 거야. 그리고 이제 시뻘건 거 안 나와. 아직도. 별로 빠진 게 없었고 한 방 빠졌거든 이게. 확대하면 다 보세요. 누군가가 여기서 확 던져버린 거예요. 한 5개월 동안 거래가 없다가 2월 달에 7, 8건이 갑자기 20평대, 30평대가 막 쏟아져 나옵니다.
음, 어, 어,
누가 약속이라도 한 듯이. 그러면서 요 지지선까지 딱 빠지면서 38.2%까지 빠지면서 구름대 상단까지 빠지면서 후행 span을 깼어요.
음,
즉 그전에는요, 송파구 쪽은요 2021년도에 상수 쳤다니까. 노원구도 여기서 상수 치고 다 빠지고 있었어요. 근데 얘는 오히려 더 올라.
음,
오르니까 KB나 이런 데서는요 계속 오른다고 7월달까지도 오른다고 그랬지. 왜? 이런 게 반영이 되거든요.
근데 국토부 실거래가는 전수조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뒤늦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안 빠지고 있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니라 나중에 한두 방으로 이렇게 빠지는 게 나올 수가 있다.
음.
그 말씀을 드리고요.
알겠습니다.
은마를 좀 보겠습니다. 은마는 바로미터예요.
네.
은마는 얘도 민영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민영치고는 그나마 조금 난 거예요. 다 선방을 한 거예요.
선방을 했네요. 어.
왜냐면 얘가 그렇게 비싼 아파트가 아니거든요. 막 그 80평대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20평대, 30평대잖아요. 보면 P1, P2 하면 다 지금 얘가 지금 저는 바로메타라고 보거든요. 바로메타.
아.
지금 다른 강남구 서초구는 안 빠지는데 얘 혼자만 막 빠진 거예요. 송파구보다 조금 늦게.
음.
이걸 확대를 해보면요. 이것도 이제 막 폭락 빠지기 시작했죠. 이게 돌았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은마 같은 경우. 잘 보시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고점 대비 29%밖에 안 빠졌어요. 많이 빠졌다고 하지만 고점 대비는 29%밖에 안 빠진 거고요. 피보나치 retracement로는 39.0, 38.2%랑 똑같죠. 이게 38.2%. 그 다음에 요 지지선 아까 30년 지지선 요거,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상단. 안타깝게도 후행스팬은 깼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대세 하락으로 접어든 거예요.
음.
반등했다가 다 깨고 내려가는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잠시주공 이제 재건축 때문에 잠깐 보면 얘도 보면 딱 닿죠. 이것도 볼게요. 다른 거랑 비슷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평균 가격이 30억입니다. 20억으로 10억이 떨어진 거예요. 10억이. 근데 지금도 떨어지고 있어요.
음.
지금도. 다른 걸 그나마 지금 반등을 하잖아요. 얘는 지금 반등도 못하고 있어. 구름대까지 왔고 38.2%를 깼고 여기 보시면 41%니까 38.2%를 깼죠. 구름대 상단까지 갔고요. 후행 30년 지지선 살짝 닿고 후행 스팬은 아직은 안 깨졌어요. 아직은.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 많은 아파트들이 살짝 깨지거나 덜 닿다가 이렇게 반등했다가 2차 폭락을 올 11월까지 할 것 같다. 몇 달 반등했다가 이제 이런 기울기가 또 나오는 거죠.
음.
근데 여기서 반등했을 때 샀다가 이거 당하면은 아깝잖아요. 물론 싸게 샀지만.
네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비싼 아파트 말고요. 성산시영. 그래서 시영 아파트 재건축에 총하니까 얘도 보면 이렇게 지지선을 그으면 거의 다 왔죠. 그렇지만 모든 아파트가 다 단 건 아니에요. 모든 건 여기 있는 것도 있고 이미 깨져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폭락을 해버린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게 왜냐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중위선이 감아 돌죠. 그전에는요 중위선이 계속 오르기만 했어. 빠져도 로어 밴드가 다 지지 역할을 했는데 여기서 지지 역할을 못하고 보니까 벌어져 버리네. 중위선이 꺾이면서. 그다음에 parabolic이 음전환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구름대를 깨고 내려가고 38.2%까지 깨면서 지지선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누군가가 어떤 컨트롤 타워가 있어갖고 이 아파트 저 아파트 중에 메인 아파트들 그 아파트들을 이 추세선까지 다 밀어 넣는 그런 과정이라고 착각할 정도로 월계 시영도 마찬가지죠.
음.
미미삼은 안 닿았어요. 한참 멀어. 얘가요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올랐죠. 이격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얘 빠질 때도 엄청나게 빠질 거라고요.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 얘도 지금 풍덩풍덩 빠지고 있고 확대를 해보면 자, 고점 대비 36% 빠졌어요.
어.
많이 빠졌죠. 그런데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꼭 그 노도강 많이 오른 거랑 약간 개념이 비슷하고 그다음에 되돌리면 46% 되돌렸어요. 36%, 38.2%를 되돌렸고요. 구름대를 상장 깼고 50%까지는 안 갔고요. 그다음에 30년 지선까지는 안 왔어요. 자, 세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음.
두 달 동안 세게 반등해요. 워낙 빠니까. 과거에 이걸 개별 종목으로 보면요. 이 구름대를 타고 내려가다가 2차 폭락이 온다고 봐요, 저는. 2차 폭락.
음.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사도 싸긴 싸죠. 고점 대비하면 몇 억이 빠졌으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진짜 시간의 바닥과 가격의 바닥을 살려면 좀 더 기다리시라라는 말씀을 좀 제가 드리면서 개별 아파트까지 이렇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시점에서 봐야 되는 어떤 환율 전망 그리고 엘리언도 주 전공이신 증시 전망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그 아파트와 그 주식과 환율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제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아파트에 아예 까놓고 얘기하면 제가 얼굴은 노출 안 하지만 제 계좌는 맨날 오픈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알고 있죠.
그게 더 신뢰성이 있고 확인 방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 아니면 제가 손해보니까, 제가 아파트를 5년 만에 판 게 9억 2천의 수익이 났습니다.
음,
그러면서 제가 5월 달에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하면서 5월 달에 고퍼스 들어갔어요. 그때가 3,300이에요.
음,
그리고 지금도 그대로 갖고 있어요. 이익금에 한 좀 달러까지 하면 한 40% 정도가 들어가 있거든요. 달러는 20만 불이 들어가 있고요.
음.
그게 1,109원이었어요.
1109원.
지금 200원 정도 올라 있는 거죠. 물론 한 350원 올랐다가 한 150원 좀, 그러니까 그때 방송했을 때가 한 30% 수익이 났을 때예요. 지금 한 18% 정도 수익이 돼 있더라고요.
음,
고포스도 그때 방송했을 때가 80% 수익이 났을 텐데 지금 한 50%로 줄었어요.
음,
예, 뭐 지수가 반등하니까. 근데 제가 아파트를 팔면서 어떤 연구를 했냐면 몇 년 전부터 연구하던 건데, 우리나라랑 세계적으로 대공황이 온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면 일단 아파트를 팔자. 그것도 팔아야지 내 돈이지 평가 이익은 의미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파트 파는 거에 9억 2천 중에 10%씩 10%씩 들어갔다 나중에 좀 더 들어갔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계획은 아파트는 2029년까지 8년 동안 조정받고 그때 가서 다시 사는 걸로 하고, 그 대신 중간에 잠깐 잠깐 들어가는 거고요.
음, 예,
그리고 나서 숏을 칠 수 있는 방법은 코스피를 숏을 칠 수는 없으니까 고퍼스를 사자. 그 대신 코스피의 목표가는 3,300에서 들어갔거든요. 900 깨져서 715까지 최악의 경우.
음,
이건 to the moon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안 갈 수도 있고 중간에 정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달러를 들어갔더니 그때가 1,109원일 때거든요. 우리 회원분들은 1,150원, 70원에 제일 많이 들어갔어요.
음,
그러면서 to the moon 하게 되면 2,900원까지 갈 수 있다. 그러면서 제가 지난 방송에서 그때 방송했을 때가 1,400원 막 넘길 때였어요. 그래서 제가 1,450원 여기는 2,900원의 절반이기 때문에 여기서 큰 조정이 올 것이다. 근데 큰 조정이 왔어요.
음,
그래갖고 좀 이따 보여드리게 될 버뮤다 삼각지대의 요단강에 딱 닿았을 때 또 샀어요.
음,
제가 방송까지 했어요. 15,000불을 사면서. 그러니까 제가 한 3, 4억을 뭐 아파트 판 것도 판 거지만 그 돈으로 위험성 있는 고버스랑 달러랑 한 4억 가까이 들어가면서 제가 허튼 뭐 장난으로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저한테 좀 큰 그 위험성 있는 거니까.
음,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view가 1년 반 전, 2021년 5월 달에 고버스 달러 들어갔을 때랑 그 다음에나 그러니까 작년 지금 또 몇 달 있다가 view는 전혀 바뀌는 게 없다.
어,
중간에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달러가 2,900원 간다가 아니에요.
예.
제가 1,109원에 살 때 이 파동을 계산했을 때 만약에 이게 진짜 to the moon 가게 되면 얼마까지 갈 것이냐. 야, 2,900원까지 계산이 나온다. 3,300에서 빠지면은 한 2,500포인트 빠지겠다. 그러면 715포인트, 800이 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각이 안 변한 거예요. 지금 와서 막 900 간다는 이게 아니고 3,300일 때 900을 주장한 거고 1,100원일 때 2,900원을 주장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막 중간에 들어갔다가 뭐 손해봤다느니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제 포지션을 계좌를 맨날 얼굴 노출하는 거 대신 계좌를 보여드리면서 내가 이 포지션입니다.
음,
난 변한 게 없습니다. 그걸 좀 다시 한번 되새기시고요.
네.
지금 주식을 잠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지금 되게 위험한 변곡점인데 오늘이 2월 말이잖아요.
그렇죠.
오늘이 2월 말인데 2월 달은 거의 박스권에 갇혀있죠. 2월 달이 되게 중요한 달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거랑 같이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는 1956년부터 연봉입니다.
알겠습니다.
코스피 연봉인데요. 여기다 10년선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밑에서부터 보면 요 분홍색 선이 10년선입니다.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 5.16 이후에 폭동 폭락할 때도 10년선이 안 깨졌죠. 살짝 안 닿죠. 계속 그다음에 79년 박정희 대통령 암살당하고 나오고 2차 오일쇼크 나오고 뭐 국제그룹 해체되고 광주 항쟁하고 막 이런 사회적 혼란기에도 깼다 말았어요. 분홍색 보이죠?
음, 예.
종가를 봐야 돼요. 종가를. 그 다음에 92년에 1000포인트에서 450까지 빠질 때도 연중에 깼다가 안 깼죠. 신기하죠. 그런데 이게 언제 깨냐요? 처음으로 깨진 게 96년이에요.
어,
96년에 깨지고 97년에 처음에는 반등을 해요.
예.
그러다가 6월 달에 반등을 마치고 7월 1일 날 홍콩 반환일을 기점으로 외국인들의 태국 바트화 폭락을 시작으로 아시아 공격이 들어와서 우리가 짱대 음봉이 나면서 IMF가 왔습니다.
예. 음,
즉 10년선이 무너지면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잘 보시면 리먼 사태 때도 안 깨졌죠. 이때는 뭐 꽈배기 과정이니까. 그 다음에 2017년, 18년 이때도 안 깨졌죠. 한 번도 안 깨졌단 말이에요. 근데 작년에 깨졌어요.
음,
살짝 연말에 그것도 하루 남겨놓고 깨서 끝났어요. 그리고서 연초에 지금 반등하고 있죠. 근데 97년에도 연초에 반등해갖고 양봉이었다니까, 연봉이.
음,
그러다가 6월 달에 고점 치고 7월부터 시작해갖고 두세 달 만에 이게 나와버린 거예요. 11월까지.
어,
근데 지금 양봉이죠. 저는 그래갖고 계속 어떤 말씀드리면 연초에는 양봉이 연말로 가면 이게 짱대 음봉으로 바뀔 수가 있다.
음,
지금 패턴이 이때의 데자뷰다. 기시감이고, 그래서 환율도 마찬가지다. 이때 주가가 그래서 3,300에서 숏을 쳐놓은 게 제가 딱 5월달이니까 여기에요.
음,
3,316이었잖아요. 3,300 바로 직전이었어요. 이때 숏을 쳐놓고서 저는 900 깨진다고 주장을 하면서 그 영상도 지금도 남아있어요. 나는 3년을 들고 있을 것이다.
그렇죠?
달러를 1,109원에 샀지만 2,900원까지 갈 수도 있다. 내가 1,500원에 줄지 1,400원에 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to the moon을 하면서 아파트는 반토막 이상 나고, 그러니까 세 개가 다 물려있는 거예요. 왜냐면 아파트 이익금으로 투자를 들어가기 때문에 설사 그게 빵원이 돼도 아파트 이익금을 날리는 거기 때문에 저의 어떤 뭐 중대한 위기가 오는 건 아니니까.
음,
근데 지금 양봉이 돼 있습니다. 2430, 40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네.
자, 요거는 1000년 동안의 서양 문명의 금융시장의 파동입니다.
천년이요?
예, 여기가 중세 암흑기예요.
예.
암흑기고 1317년에 1파가 끝났고요. 60년 동안 조정으로 치는데 조정을 거치고 나서요. 그 다음에 3파가 시작됐는데 1720년 우리가 유명한 그 South Sea Bubble이라고 그 남해 포말 사건이라고 그러니까 주식 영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음.
그러면서 60년 동안 또 조정을 보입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대사건. 미국이 독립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엄청난 혼란이 있었죠. 근데 독립운동에 성공을 했어요. 독립전쟁 성공해가지고 이 5파가 시작이 됐는데 이 5파를 잘 보면 1파, 2파, 3파가 대공황 때예요.
네.
4파. 그 다음에 지금 5파가 끝났습니다.
음.
2021년에 요 빨간색 파동 끝났고 요 초록색 파동도 끝났고 요 파란색 파동도 끝났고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대공황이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우리가 버틸 수 있겠냐? 그러면은 당연히 아파트는 팔고 폭락할 거니까. 근데 잘 생각해 주시면 사람들이 대공황 아니라 그러는데 아파트값 보면 대공황 아니에요? 막 자그려나면 막 3억씩 빠지고 5억씩 빠지고 막 10억씩 빠지고 이러면, 그리고 반토막이 나면 전에는 10억짜리가 11억대도 뭐 못마땅했는데 지금은 10억짜리가 6억이 되고 5억이 되고, 저는 이게 지금 대공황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코스피가 3300에서 2100까지 빠졌으면 이것도 대공황이라고 보는 거예요. 환율이 1100원에서 놀다가 1300원, 1400원 갔으면 이것도 저는 대공황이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이 끝이 어디냐? 저는 곱버스의 끝도 3300의 시작은 맞췄지만 그 바닥은 아직도 안 왔다.
음.
환율도 거의 저점에 샀지만 상투는 아직 안 왔다.
음.
그 기술적 지표 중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중요한 지수가 되면 그걸 터치하면 저는 곱버스도 지우고 달러도 지우고 아파트도 사야 되고 반대 포지션을 취해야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300년을 보면 아까 미국 독립전쟁 할 때가 여기입니다. 여기고 1파, 2파, 3파 대공황 때 4파, 5파인데 여기 보면요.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1파, 2파가 있었어요.
음.
제가 브로마이드도 새로 만들어가지고 기자님 드리려고 제가 아까 또 엘리엇TV 와서 신청하시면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3파가 시작되는 3파. 1파, 2파, 전쟁, 해방, 그다음에 3파인데 요거를 확대해 보면 요겁니다.
예.
요거. 방금 전에 본 게 일제시대 때 1파, 2파, 요거 3파.
음.
엑셀로 전부 파동 카운팅을 한 거예요. 함수 만들어가지고 1956년부터 아까 봤던 거 1파, 증권파동 2파, 그다음에 경부고속도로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하면서 3파가 돼가지고 노태우 대통령 때 89년에 1000 찍고서 217까지 IMF 때 거치고요. 이때부터 시작된 5파동이 지금 끝난 거예요. 1파, 2파, 3파, 4파, 5파 끝났어요. 저는 이 파동이 277에서 시작한 이 파동에 대한 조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900을 깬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
3300에서 숏을 쳐갖고 지금까지 갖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중간에 단타 친 사람들은 있겠지만.